인사이트 함철민 기자. 한국 선수로는 유일하게 올림픽 한우 종목에 출전한 울산광역시청 소속 조광희가 준결승전에 진출했다. 4일 일본 우미노모리 수상 경기장에서 열린 2020 도쿄올림픽 남자 카약 싱글 200m 준준결승 3조 경기에서 조광희는 35.048초를 기록해 조 1위로 준결승행 티켓을 따냈다. 앞서 조광희는 예선에서 35초 758로 조 3위로 준준결승에 올랐다. 이날 빨간색 배를 타고 출전한 조광희는 초반 캐나다의 니콜라스 맥비프에게 선두를 내줬으나 중반을 지나면서 1위로 올라와 결승선을 통과했다. 조광희에 이어 니콜라스 맥비프와 러시아 올림픽위원회 올레프 구세프가 이 3위를 차지했다. 조광희의 준결승은 오는 5일 오전 9시 37분에 치러진다. 준결승은두 조로 나눠 진행되며 조 1위를 차지한 조광희는 2조 1레인에서 스타트한다. 한편 조광희는 지난 2014 아시안게임, 2018 자카르타 8렘방 아시안게임에서 2연속 금메달을 따낸 아시아카약의 최강자로 한국카약의 역사를 다시 써 내려가는 중이다. 올림픽에서는 지난 2016 리우 대회에 참가해 파이널 B4위, 최종 12위를 기록한 바 있다. 네이버 TV, KBS,